안녕하세요. 코인 다단계 전문 포유 법률사무소입니다. 최근에도 코인이랑 다단계 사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 프라이빗 세일 방식으로 팔리던 코인은 어떻게 보면 요즘에 유행이 살짝 지난 것 같고, 최근에는 이제 하루 인베스트, 와콘의 메인이더넷, 아도페이처럼 staking 형식으로 자금을 유치했다가 출금 지연이 일어나는 사건들, 아니면 워너비처럼 다단계 방식의 사건들, 이런 사건들이 조금 더 이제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들에게 투자를 하면 혹은 보유하고 있는 비트나 이더를 본인들에게 예치를 하면 얼마 얼마 정도의 수익을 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투자자를 모집을 하고, 투자 모집 단계에서는 본인들이 전문가니까 어느 어느 곳에 투자를 딱 해서 우리가 수익을 이렇게 이렇게 발생을 시켜주겠다, 혹은 어떤 어떤 사업을 해서 수익을 발생시킨 후에 수익을 이렇게 나눠주겠다, 이런 방식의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주겠다는 수익률 자체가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좀 과합니다. 결국은 후순위 투자자의 자금을 선순위 투자자에게 지급하는 폰지 사기 형태로 흘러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시간이 흘러 투자자가 모집이 되지 않는 시점이 되면 일정 시점에 출금이 지연되고, 출금이 지연될 때는 다른 사업을 진행을 준비를 하고 있다, 우리 회사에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우리가 투자했던 회사의 유동성 문제 때문에 우리도 영향을 조금 받는 것이다 등등 각종 핑계를 대면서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 델리오, 메인이더넷, 아도페이, 워너비 다 그런 식의 얘기들을 지금 하면서 이게 핑계를 대면서 출금을 지연시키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죠. 물론 본인들은 아니라고, 우리는 진짜 다르다, 다른 회사랑은 전혀 다르다, 우리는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할 텐데, 제가 이제까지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이렇게 출금 지연이 쭉쭉 생겨가면서 시간을 끌었는데 사업이 정상화되는 경우가 과연 있었는지 의문입니다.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출금 지연이 반복된다는 건 이게 뭐냐면 업체 내부적으로 유동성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고요. 새로운 투자가 지속되지 않는 한 결국 그 끝은 정해져 있기 마련입니다. 애초에 이들이 해당 사업을 영위할 의사와 능력도 없었으면서 고수익을 지급하겠다고 얘기하면서 투자자들을 모집했다. 이렇게 되면 이들의 행위는 투자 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이 취할 수 있는 조치는 회사의 말을 믿고 그냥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신속하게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 이렇게 딱 두 가지뿐입니다. 상황이 갈 때까지 갔다고 보면 실효성 있는 대응 방법은 결국 법적인 조치를 통해서 피해 회복을 도모하는 것, 이거 하나뿐일 겁니다. 자, 회사의 구체적인 운영 방식 같은 부분들은 추후 저희가 별도의 영상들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사건이 이렇게 발생했을 때 우리가 피해 회복을 위해서 취해야 할 법적 조치, 그런 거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선 형사 고소를 빠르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업을 했는지, 실제로 자금은 어떤 식으로 운용이 되었고 어느 곳에 얼마의 돈을 투자했는지, 뭐 이런 자금에 관련된 정보는 그러니까 업체의 핵심 관계자 외에는 사실 외부에서 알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소 절차를 통해서 상대방의 신병을 확보를 하고 어떤 방식으로 사업이 진행되는지 살펴보고, 그리고 혐의가 있다면 수사 과정에서 그들의 계좌를 몰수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형사고소를 진행하다 보면 자신들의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상대방이 합의를 제안해올 가능성도 존재하고요. 또 형사재판부의 판결문이 추후 어떻게 보면 민사소송에 우리가 들어갔을 때 핵심 증거로 또 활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판 진행 과정에서 배상명령 신청이라는 절차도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타인의 재산에 대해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집행권원, 그러니까 집행력에 권한 있는 원인 문서가 필요하거든요. 통상 이제 이런 것들은 민사재판의 판결문이 이에 해당하게 되는데, 근데 이제 민사재판 판결문까지 받는 데는 뭐 잘 아시다시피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형사재판 과정에서 간이한 절차를 통해서 집행 권한을 확보하는 절차를 배상명령 신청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절차도 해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제 고소 진행을 하는 과정에서요. 그리고 나중에 진짜로 민사 절차 돌입해서 상대방의 재산을 찾아서 뭐 집행을 해보는 그런 절차도 한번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수사기관에서 이제 몰수한 재산이 만약에 있다. 이제 수사기관에서도 요즘에 피해 회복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 은닉재산들을 막 찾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책임재산이 있으면 몰수를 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몰수한 재산이 있다 그러면 몰수 보전에 대한 환부 신청 절차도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절차들을, 말씀드렸던 절차들을 하나하나 진행을 이제 해 나가셔야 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작은 증거 수집을 제대로 딱 한 다음에 고소 절차를 진행하는 겁니다. 기사를 통해서도 많이 접하셨겠지만 최근에 조직적으로 코인 사기치는 일당들이나 그리고 뭐 자금 세탁을 담당했던 자들 검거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아, 이거 어차피 못 잡지 않을까? 잡아봤자 어차피 돈도 없지 않겠어? 이거 해봤자 뭐 무슨 소용이 있겠어? 시간만 낭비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권리 행사를 포기해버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그런 것들이야말로 사실 상대방이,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원하는 바입니다. 프라이빗 세일 방식으로 판매되는 lockup 코인 사기, 뭐 코인 staking이나 아니면 투자 유치 방식의 사기, 뭐 비상장 주식, 비상장 코인 사기, 뭐 그리고 referral을 지급하는 다단계 방식의 사기 등등 결국 피해 회복을 위해서는 고소장 접수가 돼야 됩니다. 자, 아무것도 안 하면 가능성은 그냥 0이 되는 겁니다. 신속한 의사결정을 통해서 고소 진행 서두르시기 바라고요. 물론 뭐 이제 민형사 절차 다 진행하는 것 자체가 법률적인 지식이 없는 상황에서 좀 다가가기도 어려우실 것이고요. 그리고 궁금한 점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희 포유 법률사무소에서는 이런 사기 사건들에 대한 사기 판단은 물론이고 절차 진행에 관한 설명도 충분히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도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들 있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저희 포유 법률사무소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